5월 5일 목요일 나를 깨워주는 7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큰 홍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집 짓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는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사업하는 교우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결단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움의 시기가 의미 없이 도망쳐 다니는 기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고 솔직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복주시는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민족들에게 좋은 이웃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크라이나 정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시어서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크라이나 난민들, 부상당한 군인들, 민간인 희생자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세계 교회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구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한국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2022년도 새롭게 편성되는 자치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하나님의 가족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좋은 리더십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해지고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마음껏 모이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한 영혼을 돌아보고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4월부터 시작한 다세대 식당을 통해서 지역 선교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교역자 한 명 한 명이 소명을 가지고 겸손하고 성실하게 목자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평신도 리더가 교회 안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쿠보타 미오 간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로 신앙의 계승을 돕는 주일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줄 수 있게 해주시고 마음을 다하여 설교를 준비하고 말씀으로 성도들의 신앙 성장을 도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2022년도 교회학교 중고등부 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최성태, 김신영, 이민정, 허은하, 김종식, 김춘화, 오봉근, 김경국, 김경락, 백은국, 이승용, 임경배, 최춘근, 성왕경, 이미정, 김경숙, 최영옥, 임지윤, 우홍파, 박원정, 박진현, 강일규, 이화순 선생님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건강을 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직장을 책임져 주셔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마음껏 돌보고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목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2022년도 새로운 자치회를 편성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교우들과 함께하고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 구원에 동참하기를 원하는 헌신된 리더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새로운 자치회를 통해서 예수 믿는 기쁨이 넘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픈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더욱 마음이 아프고 힘듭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이요 딸이오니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21, 22 본문은 에스겔 1장에서 4장까지입니다. 에스겔 1장에서 4장까지. 오늘은 그 가운데 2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곧 나에게 반역만 해온 한 반역 민족에게 보낸다. 그들은 그들의 조상처럼 이날까지 나에게 죄만 지었다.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을 대로 굳어진 바로 그 자손에게 내가 너를 보낸다. 너는 그들에게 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하고 말하여라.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이다. 듣든지 말든지 자기들 가운데 예언자가 있다는 것만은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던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유다 자손들이 멸망하는 과정, 멸망에 무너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에스겔은 2차 포로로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을 잡혀왔습니다. 아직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에게 주시는 사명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이 듣든지 말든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이다. 듣든지 말든지 자기들 가운데 예언자가 있다는 것만은 알게 될 것이다. 예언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그 포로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붙어있는 것이 듣든지 말든지라는 것입니다. 듣든지 말든지, 듣고 돌이키든지 듣지 않을지, 그것은 듣는 사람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3장 11절에도 이렇게 표현이 등장합니다. 포로로 끌려간 네 민족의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전하여라. 그들이 듣든지 말든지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3장 27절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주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신다 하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들을 사람은 들을 것이고 듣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거절할 것이다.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신 사명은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경고하는 것이고 그것을 듣고 깨우칠지 아니면 듣지 않을지는 당사자가 책임지는 것입니다. 파수꾼의 사명은 사실 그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깨달을 것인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그대로 있을 것인지 듣는 사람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듣고도 돌이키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그 가운데 예언자를 두셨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듣고도 깨우치지 못한다면, 그 말씀을 듣고도 알아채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도 회개할 수 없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소 냉정한 듯이 이야기하십니다. 듣든지 말든지. 들을 사람은 들을 것이고 듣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거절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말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듣고 깨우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의 마음이 깨어질 수 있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무릎을 꿇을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이 그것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멈춰라 말씀하실 때 멈출 수 있고, 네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그 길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실 때 예, 멈추겠습니다라고 할 수 있는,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듣고 회개할 수 있는, 듣고 깨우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도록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듣든지 말든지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입니다. 듣고 돌아서길 원합니다. 듣고 깨우치기를 원하고 듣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깨우치는 것도 회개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 주시기를, 듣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